안녕하십니까, 풋티지브라더스 바지 사장입니다.
신발 사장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새로 오픈한 매장에 왔습니다. 인스타 보신 분들은 이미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네, 이제 이제서야 좀 소개를 하네요.
오늘은 매장 소개인가요? 뭐 제품 소개인가요?
매장 소개 및 제품 소개죠. 자, 여긴 어디냐? 그 뚝섬역, 네, 그 다음에 서울숲역에서 가깝습니다. 조금만 이제 걸어오시면 요 앞에가 그 전에 되게 유명했던 돼지갈비 골목이에요. 골목 한켠에 저희가 네, 요 센트럴포스트라는 샵을 오픈을 했습니다.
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시 해볼까요, 그러면? 자, 저희가 샵을 오픈했습니다. 짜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야지. 이 좀 더 세게 해야 되나?
더 세게 가요?
<laughs> 어색해, 어색해. 이런 거 안 하던 사람만 자꾸.
자, 여러분, 저희가 샵을 오픈했습니다. 짜잔!
짠! 이, 이 정도로, 이 정도로 해야지. 본인이 부끄러워해. 우리보다 더 부끄러워해.
우리 감독님이 저희가 워낙 이게 슴슴하게 하다 보니까 이제 감독님이 <laughs> 힘들어 하시네.
자, 그래서 네, 센트럴포스트는 아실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지.
어, 옛날 샵이었으니까 <laughs> 과거에 약간 역사에 약간 묻혀 있었던 그런 샵이었는데, 어, 사실은 저희가 주로 활동하는 그 도산공원 주변에 샵이 있었습니다.
뒤안길로 사라진. 네.
옛날에 그 동네에서 노셨던 분들은 좀 아실 텐데 젊은 분들은 잘 모르죠. 그 센트럴포스트가 예, 성수동으로 자리를 옮겨서 다시 부활했다.
옮겼다기보다는 뭐 잠깐 죽었다 되살아난 느낌이죠.
뭐 이제 어쨌든 이어가면 이어가는 거야. 옮긴 거야. 잠깐 쉰 거지 뭐.
네, 저희가 예전에 센트럴포스트가 편집샵이었어요. 되게 의외로 엄청 빠르게 좀 한국에 소개한 게 꽤 많았다. 그게 이제 자부심은 갖는데 사실 그 비즈니스적으로는 다 망했다.
역시 네네.
<laughs>
너무 좀, 어, 급했던, 네, 그 디렉터의 이상을 너무 급하게 진행해서 아무도 못 알아봤다.
네. 네.
네, 한마디로 이제 요약하면 그렇습니다.
이렇게 시대와 함께 발맞춰 가려고 노력은 해봤는데 보시죠.
고고!
짜잔. 자, 그래서 이제 센트럴포스트가 사실은 그전에는 라이프스타일 샵에 더 가깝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패션도 했었는데
진짜 안 팔리는 그릇, 접시, 컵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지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가방도 이런 일반 가방이 아니고 약간 지프라이 같은 가방 뭐 그런 거
아, 그리고 캔버스백 되게 많이 했어.
많이 했지.
아니, 그때 당시에 저희가 캔버스백을 그때 당시에도 막 이십만 원짜리, 삼십만 원짜리를 했었거든요.
그때 안 한 게 그때
헤비 캔버스 막 되게 캔버스백 튼튼하게 만든 거 막 십사 온스 캔버스 막 이런 거 했는데 아, 안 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 이제 반응이 아니 왜 에코백을 뭐 이렇게 비싸게 파세요 막 이런 반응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세월이 흐르고 흘러서 한 십 년, 십 년도 더 됐지. 문 닫고 나서는 십 년이고 오픈한 지는 십오 년 됐어요.
그렇게 됐나?
근데 요즘에는 이제 캔버스백 비싼 거 많이 드시잖아요. 하, 이게 세월이 많이 지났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뭐 많이 신으시는 아일랜드 슬리퍼 아시죠? Made in Hawaii 아일랜드 슬리퍼. 그것도 한국 최초로 센트럴포스트에서 발행을 했었다. 그런 또 역사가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럼 뭐해? 못했는데. 그렇습니다. 하여튼 자, 그래서 이제 센트럴포스트는 저희가 원래 저희 그 포스트맨이라는 구두 아시죠, 여러분?
뻔하네 또.
이제서야 말씀드리는데 이 포스트맨이라는 브랜드가 센트럴포스트라는 편집샵의 그 밑에 있는 피비 개념의 브랜드였어요. 센트럴포스트는 사실 그냥 직역하면은 중앙우체국이잖아요. 우체국. 네, 근데 거기서 일하는 포스트맨 이런 개념으로 브랜드를 만든 건데, 뭐 그런 이제 세계관과 스토리를 가, 라인을 가지고 있었는데 센트럴포스트 모체가 사라졌어. 포스트맨만 남아서 이제
포스트맨이 막 유랑해.
어 그래서 그냥 뜬금없이 포스트맨이야 이렇게 됐었는데 이제서야 세계관이 완성이 됐다, 뒤늦게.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이쁘지 않습니까? 샵? 이쁘죠? 아, 네. 디렉터의 그런
굉장히 뻔뻔하네 사람이. 많이 뻔뻔해졌네.
왜?
뭐 나 내가 뭐 이렇게 우리 얘기하면 엄청 뭐라 그러는데 엄청 뻔뻔해. 이렇게 뻔뻔한 사람이었어.
디렉터의 이 어떤 응축된 취향이 오롯이 녹아있는 이런 아주 멋진 공간입니다.
네, 그런 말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음, 또 이렇게 전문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디테일하게 보고 뒤에서 이렇게 얘기하거든. 그 좀 겸손하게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네, 맛만 좀 냈습니다.
네.
귀엽게 봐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주로 판매되는 제품을 좀 이제 말씀을 드릴까 해요. 센트럴포스트 오픈과 함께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라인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딱 짜잔하고 오픈을 했는데 저희가 본격적으로 아직 홍보를 안 해가지고 그렇게까지 지금 막 많이 아시는 분은 많지 않으실 거예요. 자, 뭐냐? 포스트맨의 프리미엄 라인이 나왔습니다. 포스트맨이 사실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가격을 굉장히 합리적으로 접근하려고 하는 브랜드였는데 이것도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 비싸냐? 그렇진 않습니다. 근데 이제 포스트맨이 아무래도 이제 가격대를 딱 낮춰서 가다 보니까 좀 제가 갈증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뭔가 조금 더 좋은
갈증 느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갈증 느낄 수도 있죠. 왜? 안 돼? 느끼면 안 돼.
갈증을 느끼면 안 되지. 이, 뭔가 이 구조 확 바꿨는데 여기서 갈증을 느끼는 건 안 되는 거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합리적이다. 포스트맨의 프리미엄 라인이다.
그렇죠.
당연히 뭐 구두 비싼 거 많죠. 막 백만 원짜리 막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십구만 구천 원입니다.
약간 뿌띠 프리미엄 라인.
소소하게 또 이게 인기가 있어가지고 사이즈가 거의 다 품절입니다. 이 라인이. 크게 이제 포스트맨 프리미엄 라인을 에센셜 라인, 뉘앙스 라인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나눠서 전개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뉘앙스는 왜 지은 거죠? 뉘앙스?
뉘앙스 라인, 뭔가 뉘앙스, 느낌적인 느낌?
너무 저기 에스엔 사르토리아 나폴레타나 뉘앙스잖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랑 달라. 거기랑 달라. 뉘앙스, 뉘앙스적이다. 뭔가 이런 느낌적인 느낌. 뉘앙스 라인의 특징은 일단 부드럽다. 부드럽고 가볍고 말랑말랑하다. 신기가 되게 좋다. 일단 포스트맨 하면 뭐, 뭐죠? 편안함.
운동화와 같은 편안함, 이건 이제 특징으로 하는데, 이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그래서 그 편안함을 놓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뉘앙스 라인에서는 지금 이제 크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뉘앙스 라인들은 뉘앙스 뒤에 신발의 그 디자인 명이 붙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뉘앙스 닥터라고 저희가 이름을 붙였는데, 이 까다로운 신발 사장도 오자마자 바로 고른 게 요 뉘앙스 닥터.
강제로 고르라 그래서
뭘 강제야. 자기가 신는다며. 지가 오자마자 딱 신더만.
제가 골랐어요.
요게 이제 뭐냐, doctor's 슬리퍼라고 그래가지고요. 유럽에서 그러니까 이제 의사 선생님들이 진찰할 때 신는 슬리퍼예요, 슬리퍼.
정확하게 얘기하면 의사의 슬리퍼라기보다는 그냥 젠틀맨의 슬리퍼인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예, 남성분들이 실내에서 신는 슬리퍼.
맞아요. 집에 돌아오면 슬리퍼로 갈아 신잖아요. 이제 원래 신발 신는 문화니까 밖에서 신는 신발 말고 안에서 신는 신발로 갈아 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의 이 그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뉘앙스 닥터라고 그래서 이제 센트럴포스트, 포스트맨만의 실루엣을 좀 만들었고, 특징은 저희가 이게 이거 이제 신으시는 분들이 뒤축 이렇게 구겨서 신을 수 있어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가 일부러 여기다가 힐 컵을 좀 넣습니다. 힐 컵이라는 거는 요 안에 이제 심지가 좀 단단하게 들어갔다는 얘기거든요. 이게 아무래도 앞에가 되게 심지가 없어요. 앞에가 이게 엄청 말랑말랑합니다. 요게 이렇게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네, 이게 이제 발을 잡아주지가 않거든요, 구조적으로. 그러면 이제 걸을 때 헐떡거려요. 그래서 이제 뒤꿈치에서 잡아주라고 이 착화감을 위해서 힐 컵을 좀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는 이거 지금 한 이제 도착하자마자 한 이 주일을 내내 거의 매일 신었거든요. 와, 예술이에요. 내가 만들었지만 진짜 좀 약간 잘 만들었다. 정말 예술이다.
저 표정 따로 좀 잡아주시고요. 큰일 났네 오늘.
아, 편해 안 편해 솔직히.
자, 여기서 어, 저희가 이게 어, 어떻게 보면은 그, 그 논리의 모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풋티지브라더스 채널 예전에 많이 우리 얘기해 놓은 게 있잖아요. 어, 편안함이다라는 어, 표현은 여러 가지로 이제 나눌 수가 있어요. 근데 구조적으로 서포트가 되는 편안함, 그 다음에 그냥 first in comfort, 발을 넣었을 때 폭신한 느낌.
말랑말랑해.
근데 이게 그 예전에 그 테크니컬 컴포트보다는 약간, 약간 더 미니멀해진 정도의 쿠션감이라서, 예전에 좀 너무 좀 이렇게 막 이렇게 푹푹 들어가고 더 좀 낭창낭창 했다 그러면 그거보다는 약간 이렇게 약간 탄력이 있는 정도의 쿠션이 살짝 느껴져서 그런 느낌으로는 되게 좋다.
이 인솔에 cushioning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신으시면은 되게 말랑말랑하고 편해.
아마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신고서 다 아우 좋네 이런 느낌을 느끼시긴 할 거예요.
어, 그럼요. 예, 그리고 예, 이 바닥은 원래가 슬리퍼다 보니까 이 바닥이 가죽이거나 뭐 그래요. 보통 원래 만들어진 거는 그냥 실내용으로 신게. 근데 저희는 이제 고무창을 댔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총 세 가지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닥터 벨지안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들었는데, Belgian 로퍼의 디자인을 이제 저희가 이제 해석한 거죠. 요것도 사실은 룸 슬리퍼 개념이에요. 요것도 이제 방에서 신는 신발이었고, 얘는 뉘앙스 chucker 라고 해서 이제 chukka 부츠죠. chukka 부츠인데 밑에가 이렇게 바닥이 얄쌍하다 보니까 신으시면은 실루엣이 예쁩니다. 요즘에 이제 저도 이렇게 보시면은 와이드한 거 바지 입었잖아요. 와이드 바지. 네, 바지가 와이드하면 신발이 조금 얄쌍한 게 이뻐요.
납작해야, 납작해야 돼.
네.
저도 그래서 약간 넓은 거 입고 왔죠.
신발 사장도 좀 넓은 거 와이드한 거 입고 왔는데,
오늘 이거를 신기 위해서 바지를 좀 넓은 거 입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되게 편하게 신기 좋은 개념의 신발로 이제 뉘앙스 라인을 만들었고요. 이제 다른 컬러가 또 나옵니다. 브라운이 이제 가을에 또 예, 출시가 될 거고요. 지금 벌써 예, 절찬리에 판매 중이어서 사이즈가 많지 않다. 여기가 저희가 이제 에센셜 라인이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에센셜 라인들은 그냥 뭐 앞에가 에센셜이 다 붙진 않는데, 저희가 요 일단은 penny 로퍼, 요 penny 로퍼 같은 경우는 에센셜 페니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에센셜 페니가 나오고요. 이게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는 페니 원, 페니 투 이렇게 부르는데, 페니 투는 이제 콤보, 이렇게 스펙테이터라고 하죠. 그래서 콤보로 되어 있는 페니고, 페니 원은 그냥 일반적인 페니입니다. 네, 차이점은 똑같은 신발인데 스티치가 차이가 있습니다. 스티치. 이 스티치의 디테일이, 얘는 이 가죽이 한 장짜리예요. 그냥 한 장에다가 이렇게 스티치를 이렇게 찝은 거예요. 페니 투는 이건 이제 한 장을 만들 수가 없죠. 예, 색깔을 이렇게 다르게 해야 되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건 이제 바, 예, 예.
가까이서 보시면은 여기는 이 한 장에다가 이렇게 그냥 스티치가 들어가서 볼록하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한 장이고 얘는 예, 이어붙여, 이렇게 이어붙인 거다.
두 장을 이어붙인. 네.
어, 스티치 차이.
기본적으로는 다 cushioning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전창으로 cushioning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가죽 부두 신으시는 것보다는 발을 넣었을 때 되게 말랑말랑하다. 네, 요거는 이제 가죽창입니다. 소위 말하는 홍창, 가죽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요 이렇게 스티치 들어간 거 자국 보이시죠? 요게 실제로 꿰맨 자국입니다. 요게 이제 블레이크 제법이라고, 포스트맨은 다 블레이크 제법으로 만들거든요. 이 뉘앙스 빼고 실제로 꿰맨 거라서 여기가 이제 오래 신으시면은 이게 벌어지거나 할 수 있는데 얘는 벌어지지 않습니다. 실제 꿰맨 거기 때문에. 이거 지금 인기 좋아요. 아무래도 이제 페니로퍼는 워낙 또 많이 신으시니까 페니가 생각보다 디자인하기가 되게 까다롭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이제 앞에가 맞으면 뒤가 뭐 헐겁거나, 뒤가 맞으면 앞에가 끼거나, 보통 그렇거든요, 로퍼가. 근데 얘는 이제 그 앞뒤 피팅감을 좀 제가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비교적 여러분 많은 분들의 발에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네, 실제로 저도 이제 신고 있는데 어, 굉장히 이상적인 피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저희 이제 공장에서 잘 해주셨어요. 그래서 예, 요게 이제 에센셜 페니. 이제 페니는 여기가 여기 기장이 인상을 되게 많이 좌우합니다. 또 이게 짧으면 좀 더 클래식하고 아메리칸적인 느낌, 캐주얼한 느낌이고요. 이게 길어지면 좀 유러피안적이고 조금 더 dressy한 느낌이 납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게 딱 적당하게. 요거 어려운 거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요거 색깔 때문에 세잖아요.
색깔 때문에 음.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그냥 하얀색 운동화 있죠, 여러분들. 흰색 스니커즈 신는다고 생각하시고 신으시면 대부분 다 붙습니다. 청바지에도 붙고 chino에도 붙고, 막 저처럼 오늘 이런 차림에, 저 오늘 신고 있는데 네, 딱 요런 차림에는 진짜 너무너무 잘 붙죠. 그냥 네. 이렇게 이쁘죠? 네. 포인트가 딱 되거든요.
강요하는 것 같아요.
사세요! <laughs> 사주세요.
강요하는 것 같아요. 이쁘다고
자, 그리고 더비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예. 더비는 뭐 사실 뭐 워낙 국밥템이잖아요. 예. 요즘에 사실은 운동화가 안 팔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더비 슈즈를 많이 시-, 사시거든요. 그래서 운동화가 안 팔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더비는 왜 이게 인기냐, 그렇게 인기냐, 더비 슈즈가 여러 군데 다 아무데나 신어도 돼. 예. 수트에 신어도 되고 캐주얼에 신어도 되고 이게 범용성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더비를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 근데 이 딱 봐도 뭔가 완전 다르죠. 더비가 뭐냐? 이 이제 끈 묶는 데가 이렇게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게 더비 슈즈라고 하는데, 원래 저희 포스트맨 신으시는 분들은 아세요. 얘가 티 투, 얘가 티 쓰리입니다. 똑같은 라스트로 만들었습니다. 근데 티 투, 티 쓰리에서 뭐가 바뀌었느냐? 가죽을 업그레이드 시키고요. 네, 홍창을 썼습니다. 이렇게. 제법은 블레이크 동일합니다. 쿠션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만지면은 이제 안쪽에 쿠션이 말랑말랑하게 들어가 있고요. 사실은 가죽을 굉장히 좋은 가죽을 썼어요. 요거는 저희가 좀 뭐, 이제 멋을 내려고 Wayfarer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Wayfarer. 그러니까 방랑자 이런 느낌이죠. Wayfarer. 얘는 좀 이렇게 살짝 낮은 느낌이었고 서브마리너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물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아닙니다. 아, 물소 가죽을 썼습니다.
잘 살렸죠?
<laughs> 네.
네.
버팔로 가죽, 물소 가죽이에요. 이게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이런 텍스처가 있잖아요. 요게 이제 그냥 물소가 가죽 자체에서 있는 요런, 예, 가죽 무늬가 이래요, 원래. 얘는 Wayfarer라 그래서 그냥 많이 걸어 다녀라, 예, 그런 이름으로 졌습니다. 근데 얘도 보면 이렇게 텍스처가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가-, 천연 가죽에서 나오는 텍스처거든요. 예, 불량이 아닙니다, 여러분. 삼 개월 미만의 베이비 카프, 완전 어린 송아지 가죽을 써가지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이 말랑말랑함이 느껴지시죠? 네. 이렇게 말랑말랑해가지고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홍창인데 이렇게 빈티지 가공을 좀 했어요. 옆면도 이렇게 살짝 굴려서, 예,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굴려놔가지고 조금 오래 신은 것 같은 느낌을 냈습니다. 그래서 아주, 예, 고급스럽게 멋있게 신을 수 있다. 네, 가격이 삼십칠만 구천 원. 아주 노력했습니다. 자칫 잘못하면 사십만 원이 넘어갈 뻔한 거를 누르고 눌러서, 원가도 누르고 저희 마진도 눌러서 삼십칠만 구천 원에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요거 좀 신었거든요. 자, 한 일주일 정도 신은 웨이페어입니다. 네, 주름이 이렇게, 네, 예쁘게 들어가죠.
집에서 신었나요?
응?
나 왜 못 본 거 같지? <laughs> 농담입니다.
이거를 그 사무실에서 신고 돌아다니고 뭐 점심 먹을 때 신고 다-, 다니고 막 신발이 워낙 많고 하다 보니까 네, 그랬는데 요게 이제 주름이 잘 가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크림으로 케어하면은 굉장히 나중에 이쁘게 aging 되지 않을까. 이게 구두는요, aging 되는 맛이 있어야 됩니다. 좋은 구두는. 그죠? 그래서 이렇게 aging 이쁘게 될 것 같다. 기대가 되는 신발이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포스트맨, 네, 신상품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어, 이, 이게 전부인가요?
어,
어, 생각보다 뭐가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그러네.
간단해요. 네, 간단하고.
그럼 끝인가 녹화?
아니, 뭘 끝이야. 미쳤나 봐. 그 다음에 센트럴포스트 오시면은 또 이제 편집샵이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네, 재밌는 것들도 많이 있는데, 브론슨 오시면 브론슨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네, 브론슨 아시죠? 여러분들? 대륙의 실수, 가성비 아메카지 끝판왕. 네, 브론슨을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여름의 끝자락이다 보니까 지금 제품이 많이는 안 들어와 있고, 요 이제 tubular 티셔츠, 저희가 이 브론슨 tubular 티셔츠를 몇 년 전에 했지? 몇 년 전에 한번 소개를,
오래됐어요. 음, 삼, 사 년 된 거, 사 년 된, 거의 사 년 아니.
이 브론슨 티셔츠 소개를 해서 이제 브론슨을 많은 분들이 이제 사랑해 주시고, 실제로 이제 되게 매출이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수입사 사장님께서. 네, 사만 오천 원이에요. 어, 대박이죠, 뭐 이거.
브론스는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에서 입어볼 만한 데가 이렇게 많진 않잖아요. 그쵸?
맞아요. 거의 없, 뭐 많지 않아요. 진짜 많지 않고.
네. 그래서 이게 브론슨이 궁금하셨는데 역시 쇼핑은 어, 직접 좀 이제 터치해보고 입어보는 게 맛이기 때문에 오셔서 브론슨 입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브론슨의 오피서 chino 또 오시면 입어볼 수 있고요. 이제 또 브론슨의 제품들이 계속 입고가 될 예정이에요. 이 십이만 원이에요, 이거. 복각 충실하게 한 이런 chino 같은 경우는 뭐 made in Japan 같은 경우는 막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이렇게 하는데 이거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잘 만들었어요. 보면은 합리적인 가격으로 이런 아메리칸 캐주얼을 입으, 입고 싶으신 분들은 네, 강추합니다. 입어보러 오십시오. 그 다음에 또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이거는 저희가 특별히 홍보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들어오자마자 잘 팔리는 게 요 헤슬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헤슬카.
네, 한국 브랜드고요. 손으로 크래프트 해갖고 막 이거저거 만드시고 옷도 만드시고 하는 브랜드인데, 헤셀카의 모자 요거는 들어오자마자 너무 날개 돋친 듯이 막 잘 팔려가지고 재입고 엄청 했습니다.
어, 그래요? 오.
동물무늬 귀엽죠? 네, 요게 다 다릅니다. 물고기도 있고 뭐 강아지, 사슴, 토끼 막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칠만 삼천 원 괜찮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헤셀카의 예, 페도라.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조금 아이템이 좀 어렵다 보니까 막 날개 돋친 듯이 팔리진 않는데, 네, 요 저희가 이제 이 페도라 좀 밀고 싶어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센트럴포스트에서 페도라도 많이 소개시켜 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사실 이게 역작이야. 자, 요거는 이제 그 필드 서플라이라고 국내에서 이제 가죽 공방처럼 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이분이 이제 이 캔버스랑 가죽으로 뭐, 뭐 굿즈나 가방이나 도구나 이런 걸 만드세요. 작은 브랜드가 있는데 요건 저희가 별주했습니다. 원래 이 컬러를 안 만드세요. 원래 만드시는 컬러가 올리브 색깔이거든요. 요게 이제 두 컬러를 다 별주를 했어요.
음, 이것도 별주인가요?
네, 이것도 별주예요.
음, 기본 컬러.
네, 별주입니다. 센트럴포스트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어.
가격이 이십팔만 삼천 원입니다. 괜찮죠? 요 이제 캔버스는 십오 온스짜리 헤비 캔버스, 후지킨바이라고 일본에 되게 캔버스를 만드는 오래된 또 그 공장이 있거든요. 거기 캔버스 쓰셨고, 요 이제 이 핸들은 영국산 bridle leather. 네, 저희 회원님들 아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이 bridle leather 특유의 광택감이 있는 bridle leather를 써서 얘도 엄청 오래 쓰실 수 있는, 이게 아주 aging을 즐기실 수 있는, 경년 변화 즐기실 수 있는 가방입니다.
제가 딱 봤을 때 좋은 점은 여기 이렇게 안쪽에 내부 포켓을 딱 이렇게 여섯 개나 배치를 했기 때문에 이제 물건을 나눠서 이렇게 수납을 하면 급한 것들은, 중요한 것들은 여기서 이렇게 싹 자기가 기억해서, aging을 좀 많이 느끼고 싶으시면 이제 밝은 쪽을 저는 추천을 해드리고, 까만 게 물, 그 나이 들었을 때 멋은 또 이길 수가 없어.
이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그 희끗희끗해질 거야.
그 정도까지 근데 써야 돼. 근데 얘는 좀 덜 써도 그 효과가 나니까 이제 그걸 원하시는 분들은 밝은 거, 아니면 나는 이거를 진짜 매일 몇 년간 들어서 이거를 아예 그냥 이게, 이게 까만색이었는지 회색, 어, 회색이었는지 모를 정도를 만들겠다 그러면 검정 거로 가시고요.
그냥 떡이 되도록 드시는 게. 네, 그리고 이제 센트럴포스트에서 조금 좀 뚝심 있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브랜드가 하나 더 있는데, 네, 국내에 우리 홍수환 선생님, 홍수환 디자이너 선생님의 로리엣이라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오늘 입고 있는 것도 전신 다 로리엣입니다. 사실 로리엣 그 디자이너 선생님의 어떤 그 우아한 맛이 있어요. 예, 옷에. 예, 귀엽죠. 귀여우면서도 우아하면서도 이런, 이것도 어떻게 보면 거의 별주 개념이에요. 기성품보다는 약간 맞춤 개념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는 이거를 이제 별주 개념으로 해가지고 센트럴포스트에서 오더를 했습니다. 이걸 nap cotton이라고 그래요. Nap cotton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음, 살짝 살짝 있는 로리엣 바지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다 밴드 처리가 돼 있어서 프리 사이즈입니다.
실뭉치가 살짝.
웬만한 분들 다 그냥 입으실 수 있고요. 오늘 제가 입고 있는 요 네, 로리엣의 와이드 핏. 여름에 되게 시원하고, 사실 이거 하나만 바지 입으면 위에 뭐 아무거나 입어도 돼요. 활용 범위가 좋습니다. 이것도 밴드 처리돼 있고, 기장도 올려 입으시면 짧게, 내려 입으면 좀 길게. 이렇게 셔츠도 이렇게, 예, 반팔 셔츠도 이렇게
어, 지금 입은, 입은 거네요.
어, 화이트, 네이비, 블랙. 예, 저 바지와 함께 이렇게 곱하기로 해서 입고 다니시면은 아주 뭐 신경 안 쓰셔도 그냥 바로 멋있어질 수 있다. 그 디자인 포인트 재밌는 디테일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금속 단추를 하나씩 넣어주세요. 이렇게 보면은 단추 있다가 얘만 뿅 뿅 이렇게 단추를 하나 떨어졌어. 그래서 이제 집에 있는 단추를 단 그런 컨셉으로, 네, 디자인을 하셨다고 해요. 앞으로도 이제 계속 로리엣은 저희가 약간 센트럴포스트 별주 개념으로 디자인을 해가지고 저희가 선보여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저희 거니까 레이지포트스포팅클럽의 옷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남동의 엔유니페어 가셔도 레이지포트 입어보실 수 있는데 여기 오셔도 레이지포트 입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시면 뭐 단출해요. 저희 이제 판매하고 있는 이제 헤인즈 티셔츠들, 예, 다른 라인업들도 들어올 예정이라서 좀 바-, 그때 또 이제 말씀드릴게요. 아, 그리고 이제 그 센트럴포스트에서 저희가 앞으로 또 좀 중점적으로 소개시켜드리고 싶어 하는 장르 중에 하나가 주얼리예요, 주얼리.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우선은 국내 브랜드 두 개랑 해외 브랜드 하나를 우선은 바잉을 해놨습니다. 국내 브랜드 중에서는 에이티에스에이라는 브랜드가 요즘에 이제 그 조금씩 활동을, 예, 하고 계신데, 요런 그 펜던트, 요게 이제 나하라고 그래서 영어로는 엔에이제이에이라고 쓰고 나하라고 읽는데, 요 나하라는 펜던트가 인디언이죠. 네이티브 아메리칸. 예, 미국 원주민들의 부족 중에서도 나바호라는 부족이 요런 이제 모티브를 많이 썼습니다. 거기서 이제 영감을 받은 이런 액세서리들이고요. 이렇게 펜던트 이렇게 목걸이 차면은 예쁘죠. 네, 이렇게 뭐 반지들도 미국 원주민들의 모티브로 만든 반지들도 있습니다. 이제 나머지는 저희 그 노스웍스라는 또 노스웍스라고 이제 일본 브랜드입니다. 일본 브랜드인데 원주민 그 주얼리를 약간은 조금 소프트하게 풀어내는 이런 smiley face 같은 이런 반지도 나오고요.
어, 얘는 인디언 얼굴이네요.
그렇죠. 귀여운 모티프들이 많아요. 팔찌류들 이렇게 그 옛날 실버 코인 은화를 모티브로 해서 만든 요런, 뭐 보면은 굉장히 네이티브 아메리칸스러운 것도 만드시지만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하실 수 있는 것도 많아가지고 이렇게, 예, 옛날 동전에다가 가공을 좀 한 거죠. 요것도 이제 들어오셔갖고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조금 더 serious한 브랜드가 있습니다. 조금 더 serious한, 네, 한국의 조실버라는 브랜드입니다. 매니아분들 이미 다 아실 텐데 조실버라는 브랜드고요. 제가 볼 때는 국내에서 이쪽 장르의 실버 주얼리를 제일 좀 serious하게 잘 하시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조실버는 굉장히 좀 디자인이 훨씬 더 개성이 있고 좀 강하다?
어, 이거 뭐, 이거 펜던트인가요?
펜던트입니다.
어, 이거 이쁘네요. 이거.
그리고 이제 완전히 네이티브 아메리칸의 전형적인 모티브를 쓰신다기보다는 조실버만의 뭔가 세계관을 이렇게 확립해 나가시는 느낌이 좀 있어요. 반지도 보면은 이렇게 좀, 예, 약간 세게 이렇게 디자인이 조금 이렇게 화려하고,
어, 얘는 삼백오십만 원이야?
음, 이거 삼백만 원입니다. 실버 세죠? 예, 멋있죠?
안 들어가나? 좀 좁은 것 같다. 어우, 씨.
네, 이렇게 딱, 아, 세지.
어, 멋있네. 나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저.
감독님 표정이 지금 <laughs> 헉스 약간 이런 느낌인데? 반지들도 이렇게 있고요. 이쁘죠?
이거 안 들어와, 웬만한 남자는 안 들어가겠는데? 어, 이게 지금 매장에서 제일 비싼 거네요.
이런 bangle류. 네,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런 bangle. 네. bangle은 이렇게 여러 가지 좀 레이어드 해서 착용하셔도 이뻐요.
센트럴포스트 오시면은 어, 지금은 이제 촬영이다 보니까 어, 음악을 저희가 꺼놓은 상태인데, 여기 저기 화면 저기 보시면은 센트럴포스트 하고 이제 가로치고 여기 이제 스텝 중에 트루먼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만든 플레이리스트. 또 이런 음악도 이 샵의 그 어떤 그 정체성을 계속 표현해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 여기 오시면 좀 경쾌한, 약간 좀 신나는, 명랑한 그런. 네? 내가 왔을 땐 그러더라고. 음, 내가 있...
그때그때 바뀝니다.
네, 그렇지. 네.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센트럴포스트라고 하는 정체성은 이 아메리칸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이제 뭐 시대와 그 문화를 소개해 주려고 했던 원래 취지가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런 류의 음악으로 하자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어떤 잠깐 만났을 때 내가 음악 얘기를 좀 한 적이 있어.
언제 했어?
이렇게 너무 다양한 걸 다 풀 필요 틀지 말고 어떤 이렇게 좀 이 센트럴포스트 느낌이 나는 장르의 음악으로 좀 만들어 가보자 이렇게. 예.
서울시 성동구 서울숲 육 길 이십입니다. 네, 여기가 그 지하에 사운드 플래닛이라고 아시는 분은 아시는 되게 멋있는 바가 있습니다. 여기서 쇼핑하시고 내려가서 네, 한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와주세요.
뭐 아까 출연한다고 근데 얘기하지 않았어?
그러니 출연하는데 힘이 없네.
왜 출연 좀 시켜주고 그래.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네.
이렇게 분량 조금이라도 뽑자. 이렇게 일로 나와. 저희 그 코넥솔루션 그 라이브 쇼핑 할 때 주로 이제 출연해갖고 모델을 피팅을 담당했던, 예, 좀만 웃어도 돼요.
아,
어, 좀만 더 웃어도 돼요. 원래 이렇게 좀 그 시티 보이 같은 잡지를 뚫고 나온 것 같은 친구가 있으니까 어, 되게 친절하게, 예, 잘 이렇게 안내해 주실 거예요.
켄입니다, 켄.
네.
네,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갑자기 또 한마디.
뭐,
나올래요? 나와, 잠깐 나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 아니, 심지어 차고 있었네. 좀 또 할 말 없어? 노래라도 한번 할까?
아,
아니야, 그거 아니야? 예, 이 가운데로 오세요. 우리 또 사실 저희 둘은 없어요. 오면.
없고 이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이거 들고서 얘기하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전 펩시입니다. <laughs>
어, 펩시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그리고 그 센트럴포스트 그 에스엔에스 그 인스타그램 보면은 좀 활약을 좀 하고 계세요.
둘 다 이제 자주 등장할 거예요.
등장을 할 거니까 어, 그 사진에서 보고 매장에서 만나면 되게 반갑거든요, 보통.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잘 이분들이 어, 센트럴포스트 딱 열고 들어오면 서 계시면 반갑게 인사하시고 어, 어떤 도움을 받으시면 잘 도와주실 겁니다. 할 말 없어요?
많이 찾아와 주세요.
좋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센트럴포스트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